어, 넌 형?
저요? 아 저 옌안이 먼저 들어볼게요.
오.
견제 견제.
아, 나 모르겠더라 진짜.
모르겠더라.
모르겠더라.
아니 아 좋긴 좋은데
모르겠더라.
아 제가 새벽에 엄청 떠.
제가 제보할 거 있습니다. 옌안이가 화장실에 물 흘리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. 계속 꾸미라고 해. 아니 씻을 때 화장실 바닥에 물 좀 흘리지 말라. 나 전혀 얘기하러 갔는데
여기 화장실 바닥에 물이 안 빠져.
어 옆에서 씻을 때도 화장실 바닥에 물 좀 흘리지 말라.
어떻게 씻는
어떻게 씻길래 물이
원래 근데 이것도 아시잖아요.
그래서 옌안이 얘기를 좀 듣고 있었어요. 네, 옌안이 얘기.
저는 좋긴 좋은데 그냥 효준이 말 잘 안 들어요.
몇 점?
아 그치.
아니 말 잘 듣는데
말을 잘 듣는데?
장난 장 장난 치면서 말 말 들어. 뭐, 뭔지 알지?
아.
아, 저는 무조건 장난으로 시작합니다.
장난으로 시작.
어 너무 힘들지 너무 힘들지.
몇 점?
마음이 좀 힘들지만 그래도
야 근데 옌안이가 한 말이 있잖아. 어 너 나랑 아니면 이제 방 안 쓴다 했잖아.
<laughs> 저 뭐나?
그러지 않았어?
저 말라.
그래.
저마야?
저희 저 이대로만 방 쓸게요.
몇 점 몇 점?
몇 점이에요?
그러니까 몇 점이
몇 점이라고?
한 한 한 10점 정도?
어, 10점 만점에. 좋네.
10점 만점이에요?
100점 만점이구나.
만점 오.
만점 만점 만점에 100점.
전 만점 받았습니다. 저는 6점 드리겠습니다.
야, 야, 진짜.
이 배신자. 왜냐하면 여러분 그 제가 되게 시끄러울 것 같고 옌안이가 되게 조용할 것 같잖아요. 아예 그 반대입니다.
종이 형 진짜 조용해.
저는, 저는 집에만 들어가면 저는 바로 말해줘요.
와, 이
이렇게 그냥 스위치를 꺼버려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데 옌안이는 형 편의점 가실래요?
아.
아니 괜찮아. 5분 뒤. 형 편의점 가실래요? <laughs> 아니 안 간다니까. 너 갔다 오라고 이러면 혼자 가기 싫은데. 형 편의점 안 갈래? 계속해요. 그럼 결국 갑니다. 가가지고 이제 그 다음 날 형 밥 먹으러 갈래요?
가지 꼭 가지.
아 나 밥 배 안 배 안 배 안 고파. 너 먹어. 형 중국 음식 먹을래요? 이렇게 계속.
아 이래서 얘네가 시끄럽구나. 제가 옆방이거든요. 우석이랑 누워 있으면 옆방에서 떠드는 소리밖에 안 들려.
형
이게 조곤조곤한 게 아니라 얘네가 아 먹으러 가자고 이러면 아 싫다고 계속 가고 있는.
아 사실 이렇게 대화를 해요. 저희는 저희는 항상 이렇게 대화를 하긴 해요.
저희 저희 항상
김효정 밥 먹으러 가자. 아, 싫어. 가자고. 가자고.
그러면
아 싫다고 너 가.
그러면 저희가 듣고 형 이렇게 만류가 되는 거 아니야?
안 가?
저 아니 첫날에 진짜 싸우는 줄 알고.
저랑 옌안이랑 지금 방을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맨날 늦잠을 자요. 그래가지고 이제 또 또 늦잠을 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전, 전화 방에 전화를 한 거예요.
그때 저 옆에 있었어요.
근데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제가 핸드폰인 줄 알고 은순 지금 가고 있어요.
방으로 방으로 전화 왔는데.
그래가지고.